안녕하세요. 저는 메이크업 포나예요. 짧게면은 포나예요. 코난이 아니에요. 포난이에요. 포나. 포나. 그러면 저 집을 소개하러 가요. 여기는 최랑론의 세트장이에요. 이건 저 친구 악어고요. 악어야 모습 좀 보여줘. 저는 악어는 저의 집이 될 수도 있어요. 저가 여기 입속으로 들어가면 악어가 깨물 수 없어요. 그래가지고요, 잘 깨물 수가 없어가지고요. 이렇게 되는데요. 크롱은요, 휴가가 갔어요. 그래가지고요, 크롱 안 나올 때는 저가 나올 거예요. 끝!